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요, 1월 6일 뉴스 특징주 분석 시간인데요. 자, 먼저 시황 먼저 잠깐 알아보죠. 자, 지난주 금요일이죠. 중동 리스크가 크게 부각이 되면서 금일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이 큰 폭의 약세를 보이고 있어요. 자, 하지만은 외국인들이 소폭이나마 좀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어서 이 확산될 가능성은 좀 작아 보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에요. 따라서 이번 하락을 이용해서요, 종목별 옥석을 가리는데 활용을 해줘야 되지 않나. 특히 우리가 집중적으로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반도체, 소재, 장비, 그리고 비메모리, 그리고 스마트폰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KB증권에서 LG이노텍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예상해서 매수 의견 나왔어요. 4분기, 지난 4분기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올 걸로 보죠. 자, 이게 사상 최대 실적이 이끄는 데가 바로 이 카메라 쪽이에요. 그러면 스마트폰 관련주들 한번 봐야겠죠. 다음은 이 삼성전자죠. 반도체 실적 개선 가시화해서 목표가 상향 하이투자증권입니다. 자, 모든 증권사들이 최근에 나오는 보고서들 보면은 실적이 상당히 좋아진다는 얘기죠. 자, 디램 가격이 지금 1분기를 저점으로 상승 전환된다는 내용이고요. 특히 이 타이밍적으로 이 8일날 삼성전자의 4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이 돼 있는데, 지금 이제 기준 전망치가 한 6조 5천억대예요. 조금 높게 보는 증권사는 한 6조 9천억대 보는 데 있고요. 좀 작게 보는 데는 일회용 수익을 빼면 한 6조 2천억 얘기 나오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6조 5천억 정도가 이상이 나오면은 주가가 빠른 시간 안에 상승으로 전환이 될 거고, 만약에 6조 5천억을 밑도는 실적이 발표가 되면은 아마 조정이 좀 더 늘어질 수 있다. 그거를 한번 우리가 참고를 해줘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 반도체, 장비, 소재, 비메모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카카오죠. 톡 비즈보드 1 매출이 5억 원, 올해 실적 견인 전망 유안타예요. 자, 어저께 우리가 또 카카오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죠. 정부 정책 수혜주다 그랬어요. 8월 달에 법이 통과가 되면서 그래서 이 인터넷 은행들이 아마 수혜를 볼 거다라는 내용이 있죠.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호텔신라 있고요.
예, 기아차, LG전자, 그리고 콘텐츠 기업에 두 개가 나왔어요. 스튜디오 드래곤, 뉴, 그리고 이 현대건설 이렇게 나왔는데, 뭐 요 종목 다 해드릴 수는 없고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이소장증권tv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면은 한 9시 전후로 올려드리니까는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삼성전자 반도체 실적 개선 가시화해서 하이투자증권인데 뭐 거의 비슷한 내용들이에요. 지난해 실적은 부진, 그쵸? 이 하이투자증권도 작년 실적이 재작년에 대비해서 한 영업이익이 54% 감소한 26조 9천억. 하지만 올해는 이 53% 증가한 41조. 뭐 적게 하는 데는 뭐 한 38조도 얘기 나오고, 하지만 작년 대비해서는 다 크게 증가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올해보다는 이제 4분기 실적이 단기적으로 관심이 커지겠죠. 근데 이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보면은 4, 4분기 영업이익은 일회성 손익을 배제할 경우 직전 분기 대비 20% 감소한 6조 2,400억. 죠. 보통 6조 5천억 내를 보고 많이 보는 데는 6조 9천억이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준점을 6조 5천억으로 보자라는 말씀을 드려서 아마 그거보다 더 높은 영업이익이 나오면은 지금 말씀드린 반도체 장비라든지 소재주, 비메모리 분야 큰 폭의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다. 만약에 밑돌면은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면 된다라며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럼 반도체 장비주 뭐뭐가 있나 한번 봐야겠죠. 원익IPS, 그렇죠? 그리고 STI, 테스, 유진테크, LOT 백건, 유니셈, PSK, 뭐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렸어요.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는 원익 IPS가 있다. 실질적으로 장비 업체에서의 대장주는 원익 IPS예요. 근데 최근에 뭐 물량이 꼬였는지 좀 외국인 매도가 조금 좀 나오고 있죠. 하지만 긴 흐름으로는 원익 IPS가 맞고, 지금 타이밍에 장비주를 택한다라면 우리가 지난주서부터 유진테크를 말씀드렸죠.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은 유진테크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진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반도체, 소재, 비메모리죠. 특히 비메모리 분야가 최근에 약간 부각이 되고 있어요. 자, 부각되는 이유가 바로 이 에이디테크놀로지죠. 이 대만에 있는 비메모리 이 시스템 반도체 세계 1위 업체인 TSMC하고 협력 관계를 3월 중순경에 해지한다 그러죠. 근데 주가가 하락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급등 양상을 보여서 거의 100% 정도 올랐어요. 단기에. 그 이유는 TSMC가 아니라 이제 삼성하고 손잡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비메모리 분야가 크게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특히 작년 4월 달에 삼성전자가 비메모리에 133조를 투자해서 2030년까지 세계 1위에 올라서겠다 그랬죠.
그거 실천이 실행이 지금 하나하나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에이디테크놀로지 그리고 네패스 언급을 해드렸죠. 네패스 비메모리 후공정 패널 레벨 패키지 양산을 세계 최초로 성공한 회사다라고 말씀했어요. 다 후공정 업체죠. 그리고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는 소재 장비주 이오테크닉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그리고 SNS텍은 포함시켰다가 최근에 좀 급등했기 때문에 제외를 했고, 또 비메모리의 DB하이텍, 그리고 SFA 반도체. 이 SFA 반도체도 후공정이죠. 고 분야, 그렇죠? DB하이텍은 이 파운드리 삼성전자와 똑같은 회사예요. 파운드리, 그렇죠? 계속적인 관심, 특히 이 두 종목 네패스, 에이디테크놀로지 관심을 갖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요 내용은 지금 우리가 언급을 했던 부분이죠. 삼성전자가 이 비메모리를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기 위해서 에이디테크놀로지와 손을 잡았다. 그렇죠? 거기에 관련된 회사가 또 하나 있다고 했죠. 코아시아. 이 내용 한번 볼게요. 코아시아는 지난 9월 파운드리 디자인 서비스를 진출을 위해 세미하우스와 그리고 넥셀을 인수했다. 근데 넥셀이라는 이 회사가 삼성전자의 바로 이 비메모리 사업부 칩을 제조업자인 개발 생산을 방식으로 만들었던 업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코아시아는 지주회사 형태다. 한번 같이 차트 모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이 비메모리 분야를 집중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이 코아시아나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회사와 손을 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논리예요. 왜 좌측에 있는 것이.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일요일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으니까는 처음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요, 이 어제 동영상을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아시아요. 코아시아. 자, 코아시아 오늘 한 70원 1% 하락하네요. 뭐 시장 하락폭에 대하면 상당히 선방하는 모습이죠. 장기선 이동평균선 돌파. 그러니까 지난 12월 달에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맞고 밀렸다가 요번에 돌파하고 밟아주는 모습이죠. 자, 하지만은 이 종목은 우리가 원하는 그러한 모습은 아니죠. 그렇죠? 일단은 뭐 차트 모양이라든지 차트 완성도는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의미 있는 지지대. 근데 수급적으로, 그렇죠? 우리가 뭐 원하는 모습도 아니다. 하지만은 이 단기적인 변동성은 상당히 커 보입니다. 지금 오늘의 주가 움직임도 상당히 좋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타고난 감각 있는 단기적으로 영역이 되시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 한번 거래량, 주봉상으로 볼까요? 그렇죠? 자, 지금 오늘 아침에 보합권으로 출발했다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약간 되돌려주는 그런 모습인데, 그렇죠? 원형 바장식으로 쭉 올라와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깨끗한 그런 모습은 아니죠. 그렇죠? 이 주봉상으로 보면은, 분봉상으로 보면, 그렇죠? 일단은 요 종목은 일단은 제외를 하도록 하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AD 테크놀로지죠. 자, AD 테크놀로지, 플러스가 반전됐네요. 아침에 크게 하락을 했다가 지금 플러스 550원 상승한 20,850원. 오늘 저점이 마이너스 5%까지 갔었네요. 그쵸? 이 19,200원까지 하락했다가 오히려 21,400원까지도 윗꼬리도 달아주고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우리가 오늘 아침에 문자에서도 발송을 해드렸어요. 조정시마다 우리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집중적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량도 지금 65만 주죠. 어제 거래량이 100만 주. 이 시장이 상당히 약한데도 적은 거래량 갖고 상승으로 반전시켰다. 상당히 힘이 강한 모습이에요. 자, 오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릴 때 조금 공격적인 투자가분들은 뭐 한 18,000원 뭐 전후로 하면 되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조금 우리 같이 이제 일반 투자가분들은 좀 더 조정, 고점 대비해서 한 20% 정도 받은 그런 조정 가격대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센 종목들 확실히 조정다운 조정 없이 강한 상승으로 반전이 나오고 있네요. 만약 뭐 이대로 치고 간다라면은 뭐 우리하고 인연이 없다라고 봐야겠죠. 뭐 추격 매수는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는다. 추격 매수는 타고난 감각 있는 분들만 하자라는 그런 말씀에서, 아무튼 이 AD 테크놀로지 때문에 비메모리 주들이 강한 상승의 흐름을 보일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다음은 네패스예요. 자, 어저께가 지난주 금요일이죠. 의미 있는 상승으로 나왔어요. 근데도 오늘 지수 시장이 크게 하락하는데도 지금 마이너스 300원, 그죠? 오늘 위아래 좀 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하루 조정은 저는 조금 짧아 보여요. 내일도 아마 위아래로 흔들어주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내일 정도 수준에서는 한번 타이밍을 노려보자. 차라리 뭐 선수들은 AD 테크놀로지 감각 있는 분들은 해야겠지만은 그거를 따라가지 못하는 보통 사람들은, 일반 투자가분들은 오히려 이 네패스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자, 이 종목뿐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이 SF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SFA 반도체. 자, SFA 반도체도 플러스권 나오죠. 바로 이 비메모리 분야 후공정 업체들 상당히 좋은 흐름이 보여주고 있다. 해서 지금의 최근에 가장 핫한 테마는 바로 이 반도체 비메모리가 아닌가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다음에 한번 장비주 볼까요? 우리가 지금 보면은 원익 IPS.
원익 IPS. 원익 IPS도 조금 강보합 정도 나오네. 플러스 150원. 그렇죠? 34,950원. 한 3, 4일 정도 조정을 받고, 뭐 더 추가적인 하락은 없죠. 이제 21선에 맞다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자, 여기서 지지, 21선을 지지를 해줘야지 힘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21선을 깨고 내려온다면요, 이 35,000원대 전후에 매물이 상당히 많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종목 어차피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으니까는 요 지지 여부를 보면서 한번 팔고 다시 봐야 되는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끌고 가야 되는지는 한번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진테크. 자, 유진테크 플러스 50원이죠. 조금 단기적인 관점에서 새롭게 좀 장비주를 한다면 조금 유진테크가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외국인들이 한 54,000주 순매수부죠. 수급도 양호하고, 그죠? 최근에 지수 변동성이 큰 상태에서도 이 전고점 부분에서 지금 며칠째입니까? 한 5일째 옆으로 횡보해주고 있다. 오늘 거래량 16만 9천 주. 뭐 오늘 종일 거래량 돼봤자 전일 거래량보다도 적게 나오겠죠? 요런 관점, 그죠? 유진테크 시장이 상당히 약세인 분위기 속에서도 상당히 선방한다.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또 다 봤죠? 지금 한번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머지 종목도 있지만은 우리가 집중하는 종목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에이디테크놀로지, 네패스, SFA반도체, 유진테크, 그리고 원익 IPS죠. 그리고 하나 좀 저기 빠졌네요. 우리 이제 소재업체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죠. 자, ENF 테크놀로지도 플러스 50원 정도 강한 상승의 모습. 그러니까 이게 반도체 시장은 옥석이 구분이 확연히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약할 때 많이 뜬 종목들이 빠져야 되는데 안 빠져오고 강하다. 그렇죠? 더 치고 가겠다. 시장만 안정되면은 치고 나간다라고요. 보시면 되고, 또 이오테크닉스 레이저 장비 업체죠. 이것도 비메모리 쪽이에요. 이오테크닉스. 자, 이오테크닉스는 플러스 1,700원 한 1.6% 10만원 다시 안착하는 모습이죠. 오늘 장중 한때 10만 5,500원 한 4.5%까지 올라갔었네요. 그렇죠? 그만큼 힘이 강한 모습이고 수급적으로도 갈수록 안정을 찾는 그런 모습. 그동안에 이 10만원이라는 심리적 저항선 지난 10월 달에 맞고 대밀렸다가 이번에 새롭게 돌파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10만원이 아니라 그 이상의 주가를 노려봐도 된다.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줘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지금 방송한 지 한 10분 넘은 것 같은데, 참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이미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LG 이노텍이죠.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예상. 지난 4분기 실적 좀 있으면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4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게 나오죠. 삼성전기는 4분기 실적 약간 부진할 걸로 나오지만 최근 주가의 흐름은 두 종목 같이 움직인다 했죠. 어느 분야? 바로 이 카메라 쪽에서, 그렇죠? 실적이 나오네요. 한번 여기 볼까요? 과거 LG 이노텍이 주요 고객사의 신제품 카메라 기능이 크게 변화할 때 연평균 1,500억 이상의 영업이익이 증가 효과가 나타났고, 고객사의 멀티모델 전략으로 올해 신제품 출시 모델 수가 과거 대비 2배 이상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온다라는 얘기죠. 올해 실적 보면은 영업이익이 한 4,586억, 작년 대비해서 한 25% 증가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올릴 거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자, 한번 LG 이노텍 한번 주가 움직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이노텍도 2,500원대죠. 지금 14만원대 다시 회복을 하면서 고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한번 삼성전기 같이 볼까요? 자, 삼성전기는 마이너스 한 1,000원, 1,500원 왔다 갔다 하네요. 그렇죠? 크게 변화 없는 상승의 추세 지속되고 있다. 뭐 추세 이탈 전혀 아니다. 이 LG 이노텍이 가능한 삼성전기도 따라가고 또 카메라 모듈이라든지 부품 업체들 지속적으로 움직인다. 그렇죠? 최근에 카메라 모듈 MC넥스, 그렇죠? 그럼 한번 같이 봐야죠. 예, 시장의 대장주였으니까. 자, 오늘 플러스 900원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카메라 모듈의 핵심 주들은 상승세, 시장과 상관없이 흔들림 없이 상승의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내용이죠. 자, 이것이 이제 스마트폰 관련주예요. 위에 있는 부분들은 예전에부터 이제 지난 9월서부터 주가가 움직여서 조금 식상한 종목들이죠. 이제 최근에 나온 것이 바로 이 하이비전 시스템, 액트로, 그리고 켐트로닉스. 켐트로닉스를 최근에 언급을 새롭게 집어넣은 이유가 말씀드렸죠. 이번에 갤럭시 폴드 2가 올해 2월달하고 하반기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 그동안에는 필름을 접는 부분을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 초박막 강화 유리를 넣는다 그러죠. 예, 그런 부분에서 이번에 삼성전자가 기업 하나를 인수했죠. 예, 그런 부분이 부각되고 그래서 거의 연결된 회사가 바로 켐트로닉스다. 그죠? 그리고 이 갤럭시 S11이 아니, 20으로 이제 결정났죠. 11이 아니라 2020년 해서 갤럭시 S11이 돼야 되는데 갤럭시 S20으로 했죠. 자, 그 부분에서 이 카메라 줌 기능을 집어넣었어요. 500 줌이죠. 5배 줌. 근데 거기에 해당되는 회사가 액트로 카메라 모듈용 핵심 부품인 액추에이터를 제조를 한다. 폴디드 줌에 요번에 채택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은 TOF 해서요. 이 3D 센서 모듈이죠. 더 확대시킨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그러니까 지나간 건, 그러니까 많이 올라간 종목보다는 새롭게 시장에서 부각되는 종목들 봐야겠죠. 한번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모니 관심주에 있는 것이 하이비전 시스템, 그리고 한두 종목 더 넣는다 그랬어요. 켐트로닉스나 액트로나 한번 우리가 추가로 진입할 예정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켐트로닉스. 자, 켐트로닉스 오늘 450원 하락한 16,600원이네요. 자, 요 종목 우리가 말씀드리면 어차피 쉬어갈 자리였어요. 지난 11월 달 고점 18,000원에 맞고 오늘도 3일째 조정인데, 그러면 이제 바로 전저점 어느 수준이냐? 바로 이 16,300, 400원, 그쵸? 지금 가격대가 16,600원이니까는 거의 다 왔죠, 그쵸? 자, 요 타이밍. 오늘 거래량 25만 주, 어제 거래량 38만 주예요. 지금 시간상 아직 1시간 반 남았으니까 여기서 추가로 나온데도 30만 주 많아야 되겠죠? 그러면 전일보다 감소, 거래량 감소하고 평균 거래량은 한 4, 50만 주 정도 되는데, 그쵸? 거래량 감소. 의미 있는 모습이 내일 정도 켐트로닉스 한번 우리가 타이밍을 잡아도 되지 않나. 수급적으로도 아직 뭐 잠정치지만 외국인들이 한 6,000주, 기관들이 17,000주 매도네요. 외국인들 6,000주씩 매수고, 수급적으로 아직까지 부담 전혀 없는 그런 모습, 그렇죠? 내일이 이 켐트로닉스는 타이밍이 나오는 날이 아닌가 하며 그런 말씀을 드리고, 액트로는 지금 마이너스 100원 나오는 약보합, 그렇죠? 근데 상당히 안정돼 보이죠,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스마트폰 쪽에 특히 이제 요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제품의 이슈화가 좀 된다라면은 특히 이 줌 기능 쪽으로 또 이 시장에서 인기를 끈다면 액트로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하이비전 시스템. 자, 하이비전 시스템 마이너스 250원, 2% 정도, 12,150원, 지금 윗꼬리 밑꼬리 좀 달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뭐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모습이다. 하모니 관심주 좀 더 끌고 가도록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까 켐트로닉스 말씀드린 초박막 강화유리 있죠? UTG. 자, 그 관련주가 UTI가 있어요. 자, UTI. 아, 이건 세게 치고 나가네요. 그렇죠? 5.7%, 1150원 상승한 21,000원. 조정 하루 딱 받고 새롭게 더 치고 가는 모습이 나오네요. 자, 요 모습 보면 아까 네패스 모습과 비슷한 그런 형태가 나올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런 모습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뉴파워 이 플라즈마. 자, 유파머 플라즈마는 전일 이제 급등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약보합이네. 마이너스 50원 1% 하락, 그죠? 그러면은 시장 흐름에서 지금 아까 말한 이 초박막 강화유리 UGT 새롭게 갤럭시 폴드에 장착이 되는 그러한 테마가 살아있다고 보는 거죠. 그죠? 이제 그러면은 켐트로닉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일 우리가 타이밍을 잡자라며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다음 이제 카카오톡 비즈보드 1매출 5억 원 올해 실적 견인 전망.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톡보드에 대해서 광고 매출이 크게 증가한다 그러죠. 여기 내용 보면 2019년 10월 7일 이전 광고 주수가 300개에서 최근 1700개 이상으로 급증했다. 300개에서 1700개면 5배 이상 증가한 거죠. 그러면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는 내용이고, 오른쪽 부분은 이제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이 올해 8월에 통과된다 그러죠. P2P 금융법으로 알려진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이 시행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올해 8월에. 그러면 이제 최근 카카오페이 등을 통해 P2P 투자 플랫폼 접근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P2P 대출이 제도권으로 편입되면 카카오 등 인터넷 기업들에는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정책 수혜주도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한번 카카오 움직임 봐야겠죠. 그렇죠? 자, 카카오도 플러스 1,000원에서 1,500원, 뭐 15만 4,000원 진행되고 있죠. 오늘 오전에 카카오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어요. 그렇죠? 상당히 좋은 모습. 한 3일 조정 받았겠고 때문에 더 이상 빠질 폭은 없다라는 그런 판단이죠. 자, 요 부분은 이제 하모니 관심주. 여기서 이제 4종목 내지 5종목 뺀다 그랬어요. 지금 이제 오늘 같이 전체적으로 하락할 때는 뭐 뺄 필요 없고, 그렇죠? 예, 타이밍 보면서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조금 요네 대대적으로 하모니 관심 교체할 예정이니까요. 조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뉴스 특징주 분석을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